사드리지?
진짜 뭐 사줘야 되지?
여기 선물 포장되어 있는 것 중 하나 사오면 돼.
이거
이건 먹어봐도 되거든요. 라즈베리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역시나 맛있습니다. 호텔에 이렇게 초콜릿 상점이 있다니 사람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저희는 지금 풀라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요? 저 며칠 따라가 룩셈부르크 아, 아, 아르헨티나 스타일. 아, 이거 막 나와야 되는데. 저희는 풀라에 왔습니다.
이쪽이었네.
여기는 풀라입니다.
시내가 하나의 시내가 여기였네.
여기서 먹자. 까닐라 야외에서.
시킬 거야?
트러플 파스타.
트러플?
트러플 파스타 먹을 거고, 그
트러플이 뭔데?
송로버섯.
버섯인데 엄청 비싼 삼 대 진미 버섯 있어.
향 되게 이렇게 나는.
어, 근데 오빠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먹지 언제 먹겠어.
그래?
아, 먹어.
난, 난 이게 더 땡기는데. Beef and goat cheese.
어, 고추 완전 맛없어. 뭐 먹을 거냐.
결국엔 이럴 때 와서 먹는 게 아니라 너네 먹고 싶으면 먹어 이런 거잖아.
Hi, hello.
Hello.
아, just second.
항상 안 먹는다며.
우리 양고기 먹으면 안 돼?
네, 더워가지고.
나 양고기 너무 먹고 싶은데.
양고기?
Lamb cutlet.
어제부터 양고기 타령하네 얘.
어,
뭔데? 네.
이거.
나 양고기 말고 나 소고기. 양고기는 그냥 그래. 그럴 수 있잖아. 야, 그래서 얘 지금 혼술하고 있대.
누구?
<laughs> 기말이.
아, 진짜?
어.
누구한테 혼줄라?
아, 혼술,
<laughs> 혼줄라!
어, 혼줄란다고 한 거야?
혼술하고 있다고. 혼술하고 있다고.
혼술하고 있다고.
혼술하고 있다고?
<laughs> 누구한테 혼줄라?
<laughs>
어, 터키 커리 먹을까? 커리? 커리?
터키 별로야.
커리?
우리 맨날 먹는 게 터키인데 여기 와서 터키 먹고 싶어?
나는 안 먹어봤잖아.
그냥 비프 스테이크 먹어.
어, 이게 beef야, 오빠.
개소리 하지 마. 양고기라고 말해.
내 먹고 싶은 거 안 먹어줘요.
어, 나 양고기 별로 안 좋아해.
나 양고기 별로 안 좋아해.
응.
냄새나.
그럼 오늘 beef로 가자.
응. 다수결.
다수결 끝.
그래?
Uh, Sprite.
야, 나 미, <laughs> 나래.
뭐?
어우씨.
<laughs> 무슨 말이야?
어, 놀래라.
야, 나비.
뭐라 했어? Mushroom. 이거 버섯 버섯 어쩌고저쩌고 버섯이랑 야채랑 이렇게 막 볶음밥 같은데?
그래, 그러자. 어, 그냥 그런 느낌이 야채 볶음인 것 같아.
어 어. 어 리조또는 우리 어제도
아, 볶음밥?
맞아, 질리니까.
먹었고 그러니까 음, 소스로 존나 버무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담백한 그런 느낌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 트러플 파스타랑 야채 볶음이랑 비프 스테이크?
고기는 그냥 베프? 아, 베프래.
<laughs> 아, 이거 말고?
한 접시 하나.
Oprostite!
응.
Oprostite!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오늘?
이거 뭐죠? 혼자.
아, 진짜 웃겨.
Drying aging이라서 맛있을 것 같아.
Dry aging 이거 dry aging이 그거야. 약간 상한 고기, 상한 고기야, 상한 고기.
물에다가
어?
그러니까 일부러 상하게 약간 상하게 발효한다는 느낌으로 놔둬.
어,
그래서 dry aging이야 그게.
어, 그럼 먹지 말자.
약간 건조시킨 건조시킨 고기.
왜 상한 걸 굳이 사 먹어?
그럼 먹지 말자.
그럼 먹지 말자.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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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안 질겨. 존나 부드러워.
그래, 내가 그래서 이거 먹고 싶어.
근데 존나 부드러워. Dry aging이 왜 먹냐면 그렇게.
그게 뭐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근데 니네가 냄새 때문에 못 먹을 수도 있는데 근데 고기는 부드럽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 이거 물어봐서,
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 물어봐서 이거 응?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자.
그래, 그러자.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 네 맘대로 다 해라.
유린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이 새끼 다수결 했는데 모든 걸 다 뒤엎는 유린군.
<laughs> 어떻게, 어떻게든, 어떻게든.
<laughs> 어떻게든 이때는 너
우리 이탈리아 가서 먹자.
그래, 그러자.
그때 까먹는다. 괜찮아.
조용히 소유성이 너무 멋있네.
<laughs>
이유리는 이제 일주일 동안 나한테 양고기 먹고 싶단 말을 들어야 돼.
아, 진짜로.
<laughs>
진심.
진심?
이건 진.
야, 그래서 왜 혼술하냐고. 나가서 친구들이라도 만나지. 예.
<gasps> 야, 엽떡이 세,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친구 아니야? 아, 나 엽떡 세상에서 제일 좋아. 스트레스 다 풀릴 듯. 야, 엽떡 먹고 힘 안 나면 안 된다. 야, 와. 내가 꽂아줄게.
니 못해?
이.
김주인님, 김주인님, 어, 어떻게 뭐 되나요?
아, 나 김주임이거든요. 그렇게 좋아? 모르겠어?
걔 맛집 엄청 많이 알아.
아, 맛집 다 털고 끝내라.
아, 얼마나 여자를 많이 만나봤으면.
<laughs> 그거 나 좀 알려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예쁘네. 와, 배경이 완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말 안 되게 짜증난다. 이거 개 이상해 막 나도.
먹었어?
음, 난 아예 안 먹을 것 같아 나는.
진짜 이상해.
맛있는데?
니 많이 먹어라.
트러플 맛인데?
근데 뭐,
주지 마.
뭐야, 맛있는 거 없어.
음, 먹을만한데? 괜찮은데? 완전 트러플 맛인데? 어떡해? 파스타 나 혼자 다 먹겠네. 맛있다.
올리? 올리?
올리브. 후추를 후추 후추. 후추 노바미. 후추.
어, 어.
진짜 열심이다.
아, 누가 그렇게 해?
아, 원래 근데 안 들어가 이게 갈리는. 아, 이거 반대구나.
아, 바보.
그래서 후추 무슨 후추탕을 만들어줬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렇게 빵에 트러플 치즈를 딱 올려가지고.
너무 예뻐.
음.
약간 실망하겠다. 둘 다 이렇게 치워 먹으면 음식.
응?
더, 더 먹으려면 먹어, 이거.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 빵 진짜 맛있어.
음, 근데 빵이 맛있다니까? 빵 먹어.
너 왜 안 먹냐? 빵 진짜 대박이야.
배가 그렇게 안 고파.
나 트러플 줘. 다들 이거 안 먹는다고 저기다 치워놨어.
그렇게 크게 베어 먹는다고? 와, 씨.
맛있는데? 난 진짜 맛있는데?
뭐지노?
크게 베어 먹는다고?
잘 먹노. 너 유럽변이네, 거의 너.
그니까. 아, 진짜 맛있어.
왜, 왜?
이거 해달라고.
음.
아. 오빠 이거 싫다 했잖아.
응?
아, 진짜 영상 버렸다. 아, 제발. 눕혀주세요. 지금부터 라이브 폭탄 간다.
크로아티아 맥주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 저희는 여행의 묘미를 찾았어요. 뭐냐면 쉬면서 힐링하는 것. 많이 안 돌아다니고 이런 데서 그냥 쉬고 먹고 살짝 보고 사진 이쁜 데서 좀 찍고 그런 게 진짜 최고인 것 같고, 우리 셋이서 여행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이번 여행 정말 대만족입니다.
오롯이 느끼는 거. 성공입니다.
들어. 음, 완전 맛있어.
약간 생긴 거는 궁중 떡볶이처럼 생겼어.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오빠 안 좋아할 것 같아. 트러플 맛 엄청나. 나는 트러플 좋아하나 봐.
진해?
응. 너 좋아할걸?
음, 맛있는데?
맞지? 놀랄걸?
와우. <laughs>
어. 아, 너무 짜.
뭐였죠? 야채?
아, 네.
야, 너가 짠 거면은.
소금이 그냥 씹혀.
응,
난 개인적으로 맛 괜찮은데? 버섯이 맛있다.
응, 괜찮네.
음.
잘못 먹었나 보네.
음.
짜. 짜.
짜긴 짜.
응, 짜.
음.
음.
음. <laughs> 잘 먹노. 잘 먹노.
응.
그러니까 질겨, 여기가 부분이?
질겨.
어우, 질겨. 여기는 약간 풀라의 개선문 같은 곳이에요. 여기 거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되게 앙증맞은 그런 도시야. 풀라 참 귀여운 것 같아. 아, 이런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은데.
이런 아이스크림.
골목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다. 유리는 도대체 저기까지 갔구만. 비둘기랑 같이 걷는 중. 근데 여기 약간 기념품 가게들이 되게 많은데 다 닫았어요. 지금 삼월이라 비수기여가지고.
나 아, 마그, 마가렛, 마가렛, 마가렛.
<laughs> 뭐라고요? 마가렛이요? 마가레트. <laughs> 마그넷 하나 살까? 마그넷 사러 왔습니다.
왜냐면 난 풀라에 왔으니까.
나도.
아휴, 오빠 뒤 안 샀다. <laughs> 오빠 뒤 안 샀어.
뭐 뭐 뭐 뭐라고?
오빠한테 또 가자. 사러.
언니 뭐 살 거야?
마그넷을 골라볼게요.
난 나는 안 사.
풀라를 딱 상징하는, 원래 마그넷은 이렇게 상, 딱 상징하는 걸 사야 되잖아요.
마그넷 사러 왔어.
제가 뭘 샀는지 기대해주세요.
뭘 샀는지.
아, 이거 엄청 유행하는 거잖아. 우리 한국에서도 이거 말랑말랑해가지고 그 빵 같은 것도 막 달고 다니고. 에어팟 있으면 거기 케이스에 끼고 다니면 되게 예쁘겠다.
뭐 사지?
골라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고르는 중이에요.
아, 차라리 십 쿠나를 더 내서 저거 큰 걸 사.
큰 거?
이십 쿠나잖아. 저 삼십 쿠나야.
큰...
세워놓는 거 말하는 거죠.
이거 붙여놓은.
아, 싫어!
왜? 난 이게 더.
이거 풀라 무슨 상징이야? 자그레브도 아니고. 풀라? 나 풀라 잠깐 온 건데. 아가들 너무 귀여워. 아가들.
안녕.
코코망망망. 제가 산 것은 바로바로 짠! 요거예요. 뭔가 이게 딱 상징하는 게 이 원형 경기장인데 예쁘지 않나요? 음, 고심해서 샀습니다. 저희가 너무 사진을 찍었나요? <laughs> 혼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어, 근데 이쁘다. 오빠 내가 인생샷 건져줄게.
그래도 또 찍으라고 하면은 잘 찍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셋이 여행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또 가만 잘 있는다?
<laughs>
진짜 오빠 여기 한 번만 봐봐.
이렇게 유리가 <laughs> 찍어주고 있어요.
진심. 진짜 내가 보여줄게.
어, 모르겠다. 나 지금 지쳤어. 배경이 배경이 찌리네.
잘 골랐네 여기.
그래, 진짜 잘 골 이쁜 데 앉아 있었어.
여기 커플이.
야야, 도촬하고 있어.
아, 예쁘다, 예쁜 그림을 찾는 거지 뭐.
도촬하지 마. 범죄야, 범죄 그거는.
뭐가 좋다고.
아우구스투스 신전입니다.
나 안에 들어가 볼래.
가자. 아, 우린 가자.
이렇게.
그리고 또 와.
예쁘죠? 여기가 유럽이에요.
야, 길, 길 찾아, 길.
오케이. 유리는 저기 혼자 또. 쟤는 자꾸 혼자 돌아다녀요. 고고.
야, 근데 우리 길 이거 맞냐? 내가 암만 생각해도 나 아닌 것 같거든?
오빠, 나 못 믿어?
오빠.
나 틀렸던 적 있어?
오늘이다.
<laughs> 오늘이다.
오늘이다.
내가 인간미를 보여주겠다. <laughs> 찍고 있어?
어.
아, 나한테 온 것 같아. <laughs> 나한테 다 왔어. 아!
응, 응, 응.
죽고 싶어?
여기 깨물어봐도 돼? 한 번만.
안 돼, 안 돼.
요새 안 깨문 지 너무 오래됐어.
아니, 아니, 아니.
옛날에는 몇 번 깨물었었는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소리 지를 거야.
공항 뭐야?
이렇게 놀고 음, 지금 세 시 반인데 집으로 갑니다.
생각이 많은 것 같아.
늦으면 운전하기 힘들기 때문에요.
아, 너무 짜증나고
오구.
어? 아, 거기 아니었어. 일 차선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지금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어요.
와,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야, 차가 너무 흔들린다. 못하겠다.
우리 안전운전 합시다.
예, 예.
그냥 이렇게 축축 하면은 됩니다. 아, 마음이 아파. 어, 냄새.
백이십 분 돌파.
어? 벌써? 돈 폭탄 나오는 거 아니에요?
몰라요.
그냥 주유를 하고 나서 이렇게 카드하면 어, 집에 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맥주랑 이 볼케이노 소스에 치킨 찍어서 먹을 거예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 이제 안녕.